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귀한 하루의 생명을 또 허락하시고 주의 은혜로 이 하루를 또 살아나가게 하셨습니다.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말씀으로 귀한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이 하루도 승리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 장 찬양드립니다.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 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지는 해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네. 오늘 말씀은 잠언 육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느니라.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에서는 지난 시간 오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 말씀에서 계속 우리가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실제적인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 오 장에서 음란에 빠지지 말고 정절을 지키라고 교훈하고, 이제 육 장에 와서 지난 시간에는 함부로 보증을 서지 말라고 얘기했고, 오늘 말씀에서 게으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게으름이라는 말은 언뜻 보면 개인적인 어떤 생활 습관일 뿐 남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지 않는 그런 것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게으름은 아무런 선을 이루지 못하고 오히려 남에게 피해를 주는 잘못된 태도인 것입니다. 그러니 결과적으로 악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죠. 창세기 삼 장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신 말씀들을 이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을 하고 이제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수고하고 땀을 흘려야 이제 먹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들은 에덴에서 나와서 이제 땅을 일구고 땀을 흘려야만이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들은 이미 에덴에서부터도 그냥 무의도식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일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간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 만물 또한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었던 일이었지요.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창조물들은 주님의 창조 목적과 질서를 따라서 정확하게 성실히 일하고 움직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원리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게으른 자를 향해서 책망하듯이 말씀합니다. 그리고 한낱 작은 미물인 개미에게서 가서 배우라고까지 하지요. 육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여러분, 우리가 개미에게서 배워야 할 지혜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먼저는 자발적으로 열심히 일하는 지혜입니다. 칠 절 말씀 계속 보시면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 개미에게는 세 부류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두령과 감독자와 통치자. 두령은 결정을 하는 행정관입니다. 감독자는 어떤 일을 집행하고 관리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통치자는 권력을 가지고 다스리는 리더이죠. 이 세 부류의 공통점이 뭡니까? 강제성이에요. 다시 말해서 사람들을 임의로 움직이게 만드는 힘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개미에게는 그런 힘과 권력으로 타인을 억지로 움직이게 하는 그런 어떤 존재가 없어요. 그런데도 누가 시키지 않아도 각자 자기의 일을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개미들은 자신들을 움직이고 조종하는 어떤 존재가 없어도 스스로 먹을거리를 모으는 성실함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인간들 중에는 제 아무리 규제를 하고 억지로 하게 만들어도 끔찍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요즘 같은 시대에 억지로 일을 하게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게으른 사람은 어떤 규약을 갖다 대도 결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실, 게으름에 대해 말할 때 우리는 우리가 어떤 존재임을 분명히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귀하신 뜻과 목적을 가지고 보내셨다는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와 재능들을 함부로 허투루 사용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낭비하고 방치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다음에 또 우리는 개미에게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그것은 미리미리 준비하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팔 절 말씀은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의 양식을 모으느니라.
오늘 팔 절 말씀은 각각 두 단어씩 쌍을 이룹니다. 먹을 것과 양식, 그리고 어, 여름 동안과 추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비하는 것은 모으니라로 이렇게 쌍을 이루죠. 여기서 여름은 곡식과 과일이 자라나는 기간입니다. 자라고 있는 여름 동안에 부지런히 일하고 그것이 결실하는 추수 때 놓치지 않고 거둬들여야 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적절하게 맞게 행동되어야 합니다. 여름에 열심히 했는데 추수 때에 게을리하면 양식이 되지 못합니다. 또한 추수 때에 열심히 일하려고 해도 여름 때 준비하지 못해 놓으면 거둬들일 게 없게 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적절한 시기에 해야 할 일들을 적절히 열심히 성실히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개미는 일어난 때를 알고 놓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게으르지 말아야 될 이유, 그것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때를 분명하게 기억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태복음의 열처녀 비유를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열처녀가 신랑 오실 날을 기다렸지요. 근데 결국에 다섯 처녀밖에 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모두가 신랑을 기다렸어요. 뭐 다섯 처녀가 불신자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렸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다섯 명은 잘 준비해서 끝까지 잘 기다렸지만 다섯 명은 준비하지 못했어요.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잘 준비해 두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말씀에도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릴 것이다. 그리고 십구 절에 계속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은 우리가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내기를 원하십니다. 게으름은 바로 죄악에 빠지는 지름길이 될 수 있고 사단이 즐겨 쓰는 무기이기도 합니다. 게으름에 빠진 사람은 결코 주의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아무런 열심도 내지 못해서 이웃과 사회에 쓸모없고 무익한 존재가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누워있자, 게으름을 피우면 안 되는 것이죠. 오히려 반대로 좀 더 일찍 일어나 좀 더 일하고 좀 더 땀 흘리자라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올바른 삶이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죠. 바라건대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나 신앙에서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다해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이 되고 세상에 선한 유익을 끼치는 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런 새벽부터 잠에서 깨워주시고 주님의 전에 나와서 말씀으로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통해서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